음.
이거는 항상 저희의 단골 주제인데 거기에 대한 약간의 그 대책 같은 게 나왔습니다. 이십 분 문 두드려도 스토킹, 경찰 교제폭력 선제적 보호 나선다.
이게 경찰청에서 십 일 날 교제폭력 대응 종합 매뉴얼을 제작해서 전국 경찰관서에 배포하고 관련 입법 전 피해자 보호에 공백이 없도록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요즘 그 스토킹으로 인해서 계속 살인 사건이 일어났었잖아요.
그쵸. 예. 저희가 언급을 안 해서 그렇지 지난주 이번 주에도 계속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기 화성, 대구, 대전 막 이런 데서 계속 이제 살인 사건이 일어나다 보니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주문을 사실 받기도 했고, 어, 윗분들로부터 이게 입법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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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입법 전 약간 대책 같은 거군요.
입법 전인이기 때문에, 예, 그, 어, 얼마 전에도 이제 스토킹과 관련해가지고 개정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 그래서 뭐 이, 이런 조문, 이런 조문 좀 바꿔야 된다.
음.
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 교제폭력은 교제폭력 피해자들이 어떤 폭행을 당하거나 어떤 범죄에 노출됐을 때 피해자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조치의 법적 근거가 없는 거예요.
네. 아, 교제폭력.
교제폭력은 이제 가정폭력은 그렇죠.
스토킹은 있는 거죠. 스토킹은 있고, 예.
스토킹은 스토킹 처벌법이 있고, 가정폭력은 가정폭력 처벌법이 있고, 아동학대는 아동학대 처벌법이 있는데 지금 교제폭력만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
아, 그렇네요. 예. 아, 교제폭력이라는 거에 별도의 그 법률이나 이런 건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진짜.
없어요. 예.
예.
사실 이제 스토킹도 스토킹 처벌법, 이 스토킹에 대한 법을 이 제정해달라고 한 게 사실 이십 년 전부터 어, 시작이 됐었던 건데, 결국은 이 법이 만들어진 거는 노원 세모녀 살인 사건 아시죠?
아, 아, 네, 네.
그 사건이 일어나면, 일어나온 다음에 이 법이 어쨌든 입법이 돼서 예, 통과가 됐단 말이죠.
음. 스토킹 처벌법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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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벌이 됐는데 지금 저 그 이후에 이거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교제폭력과 관련해서도 피해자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해달라.
음.
이제, 어, 시민단체에서 그 이제 여성단체나 시민단체에서 계속 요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뭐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굉장히 논란이 많아요.
아, 그렇네요. 네.
교제폭력까지? 예, 해야 되는가에 대한 부분? 그렇게 돼버리면은 이게 완전 블랙홀이다. 예.
사실 저도 얼마 전에 이제 그 영상을 본 게 있었는데 아파트 주차장에서 연인 관계에서 남자친구가 여자친구를 폭행하는데 뭐, 뭐 발로 차고 뭐 난리도 아니게 폭행을 하는 게 찍힌 거를 봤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그냥 단순 폭행으로 처리되는 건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피해자를 보호하는 별도의 수단은 없이 그냥 뭐 조사받고 뭐, 뭐 기소하고 뭐 이런 것만 있지 피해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여지가 없어지는 거죠.
음, 음. 그렇게 결, 이제 근데 이제 이런 거죠. 피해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그 경찰 내부에 있는 피해자 보호조치 체계에 의해서 뭐 스마트워치를 지급해 준다든지 아니면은 맞추면 순찰을 한다든지 아니면 임시숙소에 어, 이, 저기 피해자를 보낸다든지 하는 그런 거는 할 수 있지만 지금 가정폭력이나 아동학대나 스토킹 그 범죄처럼 어떤 임시조치 아니면 잠정조치에 나와 있는, 예, 규정, 예, 예, 해서 뭐 백 미터 이내 접근 금지하고 그 다음에 전화하지 마라, 뭐 문자하지 말아라.
아, 아. 음, 음. 법적 규정에 의해서 대책이 있지는 않은 거군요. 아, 네.
그러면 스토킹 같은 경우는 전자발찌 착용할 수도 있고 가폭, 아동학대, 스토킹 공통적으로 피의자에 대해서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유치할 수 있는 그런 규정 자체가 이 교, 교제폭력은 아예 그런 법적 근거가 없는 거죠.
음.
그래.
그래서 지금 이 교제폭력을 보통 이 경찰에서는 어떻게 이제 하냐면 교제폭력인데 스토킹 행위가 있는지를 봐서 스토킹 범죄로
네. 로 엮겠다는
음,
해서 역, 어, 해가지고 이 스토킹 그 처벌법에 나와 있는 보호체계 안에 범주 안에 집어넣겠다.
거죠?
네,
아.
아니면은 교제폭력이지만 사실혼 관계를 입, 그 입증할 수 있는 사실혼 관계인지 판단을 해보고 사실혼 관계다라면 가폭의 범죄에 이제 집어넣고 하는 그런 행위, 그러한 그 활동들을 그런 작용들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예,
넓게 지금 해놨네요.
너무 광범위하게 지금 예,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경찰에 신고만 했어도 어쨌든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게 어떤 행위를 상대방이 했다라는 거고, 그게 뭐, 뭐 찾아오는 게 됐든 뭐 연락을 계속하는 게 됐든 신고만 한 걸로도 충분히 의사에 반한 거다.
그래서 음. 근데 판단 가능인 거대. 그, 예, 예, 예.
이런 의미인 거죠?
그렇죠. 근데 판단이 그렇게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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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에 반한 것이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 저는 되게 좀 걱정스러운 게 뭐냐면 스토킹으로 보고 우리가 뭐 잠정조치, 긴급 응급조치는 할 수 있어요.
네.
긴급 응급조치는 재발 우려가 한 번의 행위더라도 재발 우려가 있으면 긴급 응급조치는 경찰 단계에서 할 수 있는데 잠정조치는 법원의 결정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그렇죠.
경찰이 신청하고 검사가 청구하고 그다음에 바-, 어, 법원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과연 이것을 의사에 반한 것으로 볼 수 있느냐.
항상 그랬죠. 법원에서 경찰에서 이렇게 하더라도.
예, 에 대한 부분, 지속성, 반복성 역시 마찬가지. 여기 이제 쓰여져 있는 내용이 과연 지속성, 반복성으로 어, 이 볼 수 있느냐.
그렇네요.
너무 이렇게 그 폭넓게 유추 해석을 하다 보니,
지금 보니까 일회성 행위라 하더라도 지속 반복될 우려만 있으면 예, 가능한
음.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예방조치로 긴급 응급조치 접근금지를 해야 된다.
예, 뭐 긴급 응급조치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어, 예.
근데 긴급 응급조치를 하면은요, 잠정 조치를 필히 신청을 해야 돼요.
아, 그쵸.
근데 이게 너무 복잡스럽고 현장에 나간 지구대 직원이나 현장에 접한 직원이 이걸 쉽게 판단할 수 있는 매뉴얼이 아니에요, 지금.
아, 근데 이거는 어차피 현장에서 판단이 아니고 여청수사팀에서 사건 이름 여청수사팀에서 해야 되는데 맞아요.
예. 그러니까 현장에 일단 현장에 나가 나가야 되잖아요. 신고 받으면은 지구대 직원들이 나가서 그걸 판단을 해- 해서 처리를 하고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를 순간적으로 판단을 하고 그 잠깐의 사이에 판단을 해야 돼요.
예, 예.
근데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복잡스러운 판단을 만들어 놓으면은 어떤 판단을 가야 될지 그 순간적으로
예. 근데 이제
근데 뭐, 뭐
쉽지 않은 거예요.
복잡한 게 아니라 웬만하면 하라 이거예요, 지금.
저희 네.
예.
저의 근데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이 사건 이런 상황에서 수사를 하시는 여러 경찰 대응을 하시는 여러 경찰관 분들께서는 복잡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지금 무슨 얘기냐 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어 스토킹은 상, 내가 스토킹이라고 뭐, 뭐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상대방이나 사회적으로 봤을 때 스토킹이면 내가 처벌받을 수 있어야 된다, 된다라는 경계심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어, 그럼요.
즉 사회적인 인식을 개선한다는 측면에서는 이런 기사나 이런, 어, 경찰청에서의 대응은 너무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이 드는
음.
그렇죠.
거죠. 네.
예. 이제 어쨌든 선제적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필요한 부분이고, 그런데 이제 굉장히 염려스러운 거는 과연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어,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 가해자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이 사람을 스토킹을 하려고 했었던 상황이었느냐에 대한 그런, 오히려 또, 어, 저는 이제 걱정스러운 게 뭐, 이 경찰들이 어떤 인권 침해 소재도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음, 음. 또 노출되실 수는 있다는 거죠.
예, 예, 나올 수 있을 것이고, 가장 좋은 거는 정말 입법이 먼저 돼가지고 얘가 좀 폭넓게 이렇게, 이렇게, 어, 하- 어, 예, 예.
음, 음. 애매하게가 아니라.
그냥 좀 안정장치로 완벽하게 해놓는 것이 사실은 가장 좋다.
네.
교제폭력 입법 전이라도 실질적인 피의자 보호가 가능하도록 마련된 매우 뜻밖인 뜻이 깊은 성과라고 이렇게
음,
음.
했는데, 뭐 이게 지금 입법 전이라도 여기에 지금 준해서 매뉴얼에 준해서 하겠다는 뜻인데, 일단은 이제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접하는 경찰이 지구대 직원들이 이거를 이제 어떻게 예, 적용을 할 건지 상당히 이제
예. 음, 하, 많이 두렵고 혼란스럽죠. 예.
근데 좀, 좀 진짜 너무 확산돼, 확, 너무 이게 범위가 확장돼 있긴 하네요.
판단을 현장 직원들이 잘 해야죠.
네.
예.
피해자 처벌 의사와 무관하게 형사 입건이 가능하도록 해놨는데 내용이 단순 폭행이더라도 물병, 우산 등을 들고 있으면 특수폭행으로. 물병? 그리고 휴대전화를 강제로 확인한 행위는 재물은닉이 있어요. 재물은닉 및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
뭐 정통망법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재물은닉은 뭐예요?
그죠? 어?
남의 핸드폰을 강제로 확인하는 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 저 최단으로 지금 법을 저촉시키기 위해서,
아, 엮을 수 있는 거 다 엮는 거예요?
음, 음. 엮을 수 있는 거 다 엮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그, 그러니까는 법적으로 적, 어, 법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걸 최대한 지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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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끌어낸 거예요. 끌어내서 뭐 물병도 흉기로 보고, 우산은 당연히 흉기예요.
어.
그러니까 완전히 최광의의 유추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예.
그렇네요.
예, 예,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지금,
예. 핸드폰 몰래 보는 것도 재산 은닉까지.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몰래 보는 게 아니라 뺏어서 강제로,
가-, 일단 가져가.
예.
강제로 뺏어서 협박해가지고 강제로 뺏어서 쳐다보는 거 재, 재물 은닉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인 근거로 처벌을 할 수 있게끔 하겠다는 의도로
정통망.
음.
이거를 지금 법을 최대한으로 어, 다 뭐 막 끌어 모은 거예요.
근데 막
최대한으로.
아, 그래도 저는 박수 쳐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스토킹 범죄가 거의 일주일에 한두 개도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는 거의 두세 건 이상 이렇게 강력 범죄가 연결된 스토킹 기사들을 자꾸 보게 되는데 이 왜 이렇게 늘어날까에 대한 걸 고민할 때요.
어, 두세 개. 음.
저는 그 자살 영역에서 베르테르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이제 자꾸 언론에서 자살과 관련된 언급이 들- 나오게 되면 사람들의 인식이 아, 이 자살이라는 게 내가 충분히 그 고려할 만한 어떤 해결 방법인가 보다라는 식으로 그 문턱이 낮아져요.
음.
근데 그런 것처럼 스토킹 범죄와 관련된 부분들이 자꾸 언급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스토킹이라는 것 자체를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들고 강제로 내가 집착을 하고 싶을 때 아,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확, 이 스토킹이라는 걸 이용하나 보다라는 착각을 만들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은 가뜩이나 이런 범죄들이 너무 확산이 돼서 사람들의 인식 개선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에 이렇게 좀 강하게 선제 대응을 하는 식의 기사나 경찰의 대응은 사람들로 하여금 분명히 그 문턱을 다시금 높이는데 효과적일 거라는 생각은 드는 거죠.
이 상황이 교제폭력으로 해서 살인사건이 계속 발생하고 그냥 매주마다 터지듯이 하니까 이거를 근거를 만들어야 되고 처벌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어야 되니까는 당연히 효과가 있어요.
네. 네.
이거는 좀 만들어 놓은 게 그 결과는 이제 앞으로 나타나겠죠. 어떤 효과가 있을려는지.
음, 음.
근데 일선에서 일하는 경찰관들은 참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지금도 무지 힘들대요.
네.
그래요?
제가 이제 예, 물어봤더니
<laughs>
아, 여청과니까요.
이게 안전조치, 예, 예,
예.
예,
안전조치가 이게 무조건 스토킹으로 신고가 되거나 교제폭력으로 신고가 되면은 다 안전조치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죠. 아, 지금은요?
막 그러니까 무조건 해, 무조건 해. 왜? 책임,
그러죠.
음,
책임지면 안, 책임,
그러죠.
음, 음, 문제가 터지면 안 되니까요.
책임인, 예, 문제 터지면 안 되고 책임질 행위를 하면 안 되니까 무조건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나는 이제 걱정인 게 뭐냐면 이제 여청 업무를 오래 했었던 사람으로서의 걱정은 너무나 많은 것들이 지- 모든 범죄가 다 중요하면 중요한 게 하나도 없어.
네. 음, 음.
다 그러죠.
예.
인력은 한정적인데.
예, 예, 인력은 한정적이고 다 중요해. 거기서 사실은 굉장히 어, 중요한 것들을 정말 선별을 잘 해야 되거든요. 그 선별을 잘 해야 되는 그 몫은 누구냐면은 관리자의 몫인 거예요.
그쵸.
예, 관리자의 몫.
예.
근데 관리자들이 정말 그냥 자기 책임 안 지겠다고 무조건 뭐 신고 어, 들어오고 뭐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야 무조건 다 해버리면 사실 일을 하는 실무를 하는 경찰관들은
음, 위에서 이렇게 풀, 네. 음, 음.
어, 남아나지, 몸이 남아나지 못하죠.
계속 그냥, 예, 몸이 남아나지도 못할 뿐더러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조만간 집에 갈지도 모르겠어요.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해요.
그만둘지도 모르겠다라는.
예. 그러니까 아니 <laughs> 문제가 생겨서 내가 나도 짤, 날려갈 수 있다는
아.
짤, 잘릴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어, 그런 불안감. 어, 그래서 나 조만간 집에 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너무 불안해요. 어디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니까.
아.
예. 근데 너무너무 할 일은 많아. 그래서
아, 정말 이 경찰분들의 이 실질적인 애로사항에 대한 것들도 많은 국민들께서 좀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예.
근데 예, 뭐 그래도 뭐 또 그, 그들의 일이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안 힘든 일이 어딨어. 아, 난 이제 그만뒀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안 힘든.
<laughs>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이 스토킹이라는 거는 지나친 사랑이 아닙니다. 망상적 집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누군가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강력한 행동을 하면은 끌어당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거 병입니다. 그 병이기 때문에 사랑 절대로 아니라는 거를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립니다.
예. 맞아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속담 있지만 열 번 찍으면 그건 스토킹 범죄 행위가 됩니다.
아, 예. 택도 아닙니다. 예, 잡혀갑니다.
네. 네.
집착은 병이다.
예, 집착은 병입니다, 정말. 그리고 그렇게 좀 상, 사랑으로 인한 상처도 좀 있어야지 사람이 단단해집니다.
네네.
그래야 더 좋은 사랑도 만나게 되고요. 그러니까 상처받는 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떠나가는 사람 붙잡지 마십시오. 네.
아, 맞아. <laughs>